우와, 대박. 안녕하세요.
어, 어서 와요. 응, 어서 와.
안녕하세요.
어.
이름?
이름이 이슬입니다.
이슬?
네. 아, 저 지금 생산직 일 하고 있어요.
응. 몇 살?
몇 살이게요? <laughs> 몇 살이게요?
가. 너 뭐 놀랄까 봐. 음, 그래. 오늘
그래, 오랜만에 듣긴 해가지고 기분 좋긴 하다. 몇 살이게요? 그래가지고.
<laughs> 저 서른세 살이요.
음,
무슨 일 때문에 왔어, 이슬이 오늘? 무슨 고민 때문에?
음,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좀 한 오천만 원 정도의 돈이 생겼어요. 한 오천만 원 정도의 돈이 생겼어요.
적금 탔니?
어, 아니요.
그러면
<laughs>
복권이 당첨됐어?
아니요.
왜?
<laughs> 아, 제가 암 진단을 받아가지고,
암?
네.
어떤 암 진단을 받아?
그 부신피질암이라고, 네. 희, 희귀암인데, 네.
응.
그,
나 갑자기 오천만 원이 생겼다 해서 갑자기 암으로. 아, 근데 그 지금 몇 기래 그거는?
네. 어, 그게 이제 크기가 육 센티미터 이하면 일 기고
어,
응.
이상이면 이 기고, 그다음에 이제 전이에 따라서 다른 팔 센티미터 정도여서 이 기는 확정된.
어.
진단을 맡은 거야?
감사합니다.
근데 그게 수술을 해야 되는 암인가?
아, 수술은 이미 했어요.
아, 수술을
네.
했어.
했어?
어.
그러니까 그 부신이란 장기를 이제 아예 절제한 상황이고요.
음, 음, 음,
어, 이제 전이 검사를 하고 있는데 폐 전이가 좀 많이, 그러니까 원래는 많이 되고 뭐 그다음 간, 뭐, 뭐 뇌나 뼈 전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지금 폐 씨티는 이상이 없고 내일 모레 간 엠알아이 확인하러 가요.
음, 음.
응, 다행이네.
다행이네.
어떻게 발견하게 됐어, 근데?
어, 제가 작년에 그 건강검진을 하러 가서 위내시경을 하러 갔는데 거기서 뭐 요단백인가 단백뇨 그, 그게 조금 수치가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거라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, 병원에서.
음. 음.
그리고 한 몇 달 뒤에 제가 이제 이비인후과 갈 일이 있어가지고 이비인후과를 갔는데 거기서 대기 시간이 한 시간이 넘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럼 기다리면서 신장내과나 한번 가봐야겠다. 그때 그 얘기가 생각이 나서 복부 초음파를 한번 봐보자 이래서 봤는데 거기서 혹을 이제 발견해가지고
그러면은 그 돈으로 너 뭐 할 생각이었어?
어, 어, 사실 그 제가 제가 여섯 살 겨울방학 때쯤에 이혼을 엄마랑 아빠랑 하시고 제 동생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엄마 혼자서 이제 둘이 애 키우면서 되게 힘드셨어요.
음. 음.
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때 엄마가 엄청 편찮으셔가지고 아예 거의 못 일어나실 정도로 항상 누워 계셔가지고 이제 동네 이제 돌아다니면서 뭐 밥도 얻어 먹고 이제 이모님들 오셔서 막 이제 청소도 돌아가면서 해주시고 막 그 정도로 굉장히 힘들게 살다 보니까 그냥 그때부터 제가 가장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항상 살았어요.
음. 음.
그냥
음.
회사도 이제 여기저기 다니고 뭐 하다가 이제 생산직에서 지금 한 육 년 정도 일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지금까지 막 일을 쉬어본 적이 없고 놀아본 적이 없다 보니까
지금 일 그만둔 상태.
어, 가족들이랑 여행 한번 가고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.
아이고.
제가 이제 일이 주야 이 교대이다 보니까 이제 병원에서 무리되는 일은 하지 말고 조금 쉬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- 일단 엄마는 편찮으셔서 수입이 없으신 상태고 지금 동생도 가게 같은 거 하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-
음.
근데 그걸 네가 동생 무슨 가게 하려고 그래?
있는데 이제 뭐 카페나
음. 근데 그걸 네가 네가 봐줘야 돼?
그래서 그 오천만 원을 그 동생 다 주려는 거야?
그걸 네가 줘야 된다고?
그러니까 저한테 막 도와달라거나 이랬다는 건 아니고 이제
음. 아니 근데 자,
음.
네
우리가 원론으로 돌아가 보자고. 오천만 원이 생겼어, 보험금으로. 보험금을 왜 주지?
아무래도 이제 생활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생활비도 뭐 쓰고 네.
맞아. 그래서 주는 거지?
네.
네 몸이 완치가 될 때까지 일을 못하기 때문에 그 동안에 먹고 살 수 있고 생활비랑 치료비랑 이런 걸 주는 게 보험 제도잖아. 그래서 너한테 준 거라고. 네 동생 카페 차리는데 도와주고 니네 가족 여행 가라고 주는 돈이 아니라고. 물론 니네 가족이 다 건강해서 나중에 완치가 되고 함께 여행을 간다. 누가 말려. 너무 좋지. 너무 좋은 일이고. 근데 내가 볼 때 너한테는 지금 여행 갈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더 악착같이 네가 치료를 하고 몸을 잘 케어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겨내겠다라는 그런 각오가 아주 투철하게 그런, 그런 정신으로 지금 상대를 해야 되는데.
그게 결국에 이제 가장 필요할 때 그 돈이 가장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거든.
그 약이 어 그 표적 항암 치료제는 없고 이제 아무래도 희귀암이다 보니까 방사능 항암은 잘 안 듣는 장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먹는 약이 있는데 그게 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고.
아니 그러니까
그럼 일 년이면 천이백에 병원 가가지고 딴 거 하고 그러면은 돈 더 들어갈 거란 말이야. 다른 치료까지 하고 그러면은.
완치되는데 오 년 걸린다고 생각하고 네가 일을 못한다고 가정했을 때 일 년에 천만 원으로 일 년을 어떻게 생활하니? 너 혼자도 아니고 니네 가족 저기 어머니도 계시고 한데. 어, 뭐 하고 싶었던 일들이 많다, 많았다라고 그러는데, 어? 혹시라도 너 뭐 어떻게 잘못되면 그 전에 하고 싶은 일들 얘기하는 거야?
에휴.
근데 진짜로 독한 마음을 먹어야 돼. 무슨 얘기인지 알아?
네.
다른 생각을 하지 말라고. 일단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치료를 받고 몸을 내가 잘 관리하고 해가지고 빨리 완치가 돼야겠다. 그 생각 말고 다른 생각은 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. 뭐 잘 전문가가 아니니까 잘 모르지만 워낙에 어, 의술이 기술이 좋아지고 하기 때문에 그 부신피질암 뭐 생소하긴 한데 내가 볼 때는 완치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고
아, 기술이, 그렇죠, 기술이요. 예.
네.
생각해. 그리고 이거 보시는 우리 집에 있는 가족들도 정말 이슬이 이제 편하게 치료받게 스트레스 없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.
음.
왜냐면 그동안 얘가 가장처럼 그런 역할을 해왔다라고 하니까 치료받는데 정말 모든 거를 다 집중하고 다른 생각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예.
네.
진짜 그게 내 바람이야.
그리고 이제 오 년이 걸린다는 거 열심히 치료해서 난 일, 이 년 안에 이거 나는 완치할 수 있어라는 생각으로, 그치?
네. 네.
또 회사가 좋은 회사라 그랬잖아. 또 사무직 같은 거로 갈 수 있는지 그것도 상담해보고 앞으로 자기 삶의 그 설계에 대한 거를 좀 신경을 많이 써줘. 건강해지으라. 치료 잘 받아서, 알았지? 그리고 나서 네가 일어서서 동생이든 부모든 다 챙겨서 가야 될 거 아니냐. 어, 얘 뭐 좋은 일 있나 보다. 봐라. 좋은 일 있나 보다. 봐라. 네 거, 네 인생을 만들어, 그치?
다 낫고 그 다음에도
네 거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게 많아.
그 뒤에도 네 인생은 또 앞으로 수많은 날을 네가 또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단 말이야.
그럼. 응.
최선을 다해. 어?
응.
네.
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. 어, 그래,
네.
화이팅.
들어가.
응.
음.
수고하세요.
응, 화이팅.
우리 가족 다 건강하자, 더 행복하자. 사랑해.